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카타도 테리, 테리니까 좀 막 공격적으로는 그렇게 안 할 것 같거든요, 정복전도. 그냥 나도 롱 소드 들고 템 빨리 뽑는 걸 목표로 하자. 어? 뭐야, 얘 도란 검사 왔네? 텔 들고 도란검까지 사와? 이러면 싸움 무조건 피해야겠다.
빨리 끝내.
나도 도란검이나 사올걸. 이렇게 무난하게 서로 텔 빠지면은 사실 내가 더 기분 좋긴 한데 코어 내가 훨씬 더 빨리 뜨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육 레벨 타이밍 킬각. 바보마냥 탈론이 들어가가지고 일부러 거리를 내줘가지고 킬각 보는 거죠. 카타 입장에서는 딱히 안 들어올 이유도 없고. 그러면은 탈론이 육 레벨 찍는 순간 카타는 저렇게 됩니다. 이거 타! 이쪽 미니언도 탈 거잖아. 안 타? 탈 거잖아. <laughs> 어, 깜짝이야. 풀 썼다 얘. 딱 봐도. 아 근데 진짜 놀랬네. 카직스가 저기서 점프를 해. 아 마공점 말고 바로 했어야 될 것 같은데.
학살 중입니다.
이 형들은 뭐 플래시가 몇 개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이스. 음. 죽지마, 죽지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지마, 죽지마, 죽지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랩차도 좀 나는구만. 얘는 쌍버프 있어서 심지어 텔도 아꼈네. 아직 텔도 안 썼네 아직까지. 리신 오는 거 알아도 이거 조금 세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게 타워가 맞아? 아, 이거 풀 바로 썼어야 됐나? 아, 이거 타워 안 맞았으면 이겼는데. 아, 저 위치도 맞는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풀을 못 눌렀다. 아, 라칸을 생각을 머릿속에서 안 하고 있어가지고. 아, 생각만 하고 있었어도. 어, 다행이다 그래도. 아, 라칸은 또 어디서 튀어나온겨? 게임이 쉽지가 않구만 이 판. 많이 하드 모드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다행이다. 여기서 게임 많이 엎어졌다. 진짜 다행이다. 우리 팀도 싸움 너무 잘했다. 카이사만 올라온 게 일단 제일 컸다. 그리고 솔직히 딴 거 다 필요 없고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Q평 빨리 넣어줬으면 이거 잘하면 살렸겠다. 카이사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Good. 알고 있었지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 줄 알았다, 친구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.
나와 마주치.
음. 공 반응하려고 한 건데 안 되네. 애초에 시야가 보여가지고 반응이고 뭐고 그런 게 없구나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일단 나이스. 좋았다.
승리.